아, 그 하디인가?
어떤 게요?
그 글라즈 머리 기계 이름이.
그 외안경인가 그럴 거예요.
아, 맞아. 그러네요, 그거. 다단경이었나, 그거.
아, 이렇게 재밌. 아,
짱한선.
너무 재밌네.
여기는
이번 시즌 스킨 끼워줬다 이번에. 항상 다이아몬드만 쓰다가.
정말 멋있습니다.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주방 찾아볼게요. 주방 아님.
네.
2층 갑니다.
2층 펜트하우스 맞는데.
VIP 비질 있어요. 비질 있음.
Your drone has found a bomb.
탄 살려도 될 것 같은데. 아니 들어.
뭐야?
쌈 스포키 조심.
Insertion in 10 seconds.
펜트하우스.
네, 펜트하우스.
5 seconds before insertion.
제가 봐서.
어?
Spawn kill 했다.
하나 컷. 하나 컷.
You've located a bomb.
아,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Nice, nice.
Wow.
it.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벌써 spawn kill했어?
The defuser is now
별거 아니죠.
저 초능력으로 잡은 거죠? 그렇지.
알리바이.
창문 닫아.
뭐야 이거? 아 씨발. 창문 깨진 소리? 아.
맞아. 1층.
알리바이 있음.
플래시.
그 새끼 나왔어?
저희 깼어요.
VIP 플래시가.
외부적?
저희 발코니 쪽으로 나왔어.
피즈 컷.
발키리 나왔어요.
안쪽 다운,
이런. 오, 뭐야, 저거.
한 번 다운됐는데, 안에. 방 안에서 다운됐어.
방 안에요?
진짜 극혐이다.
네. 저 안에서.
VIP
4 last operator standing.
다운되네요, 위에.
클래시 내 앞에. 클래시 내 앞에. 클래시 내 앞에.
보세요.
오, nice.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
혹시 아직 없어요?
우리 아무도 안 죽고 있어.
뭐가 일어난 거야?
뭔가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게요. 잘 모르겠네요. 와, 근데 비상역시에다가 그 각진 달고 포구 다니까 반동이 없네요.
아우,
일반 배러.
따기보다는 엄청 쉬워지네요.
반동 좀 잡기 쉬운 편 아님? 종이?
아, 근데 저는 항상 그 수직을 그 각진을 달면 정말 못 잡았거든요, 반동을.
아, 뮤트할까?
아,
근데 포구를 다니까 너무 쉬워졌어요. 너무 쉬워져요.
에이, 저 친구들 왜 자꾸 나가는 거요?
지금 트롤링 하나 봄.
저희 팩이 눌렸어요.
핑킹.
저도 지금 카베이라 그 부두조 모자 킨 떠가지고.
저쪽 두 명째 브레비.
지금 방금 들어온 애잖아요.
네, 지금 다 빵 킬인 거 보니.
다 나가네. 와.
아!
야,
Secure the bombs.
빠르죠?
와,
오, 이제 다 들어온다.
레이저 막으세요.
네. 와, 1대5 클러치를 해야 되는구나.
그냥 2라운드 가는 거 아니? 3라운드 가는 거 아님 그냥?
방금 제가 중국 친구가 아이 마오라 한 거 같은데 자기가 마오 때문이라는 소린가?
10 seconds. 5 seconds and counting.
한국인가 봄. 그런 노재미와 한국인밖에 안 돼.
You must protect your bombs by Op 4.
이상합니다.
어? 여기 있다. 여기구나. 깨놨어.
네.
내, 어, 콩 꺼낸 소리 들렸어.
여기. 야, 다 풀어놓기 잘했잖아.
천재방어 시스템 2개.
퓨즈.
뭐야? B 안에 터졌어요, 퓨즈.
터진 소리가 하나도 안 나?
방음 처리 너무 잘해놨나?
클럽이 있으니까. 오, 제압사.
저
오야.
제압사 정도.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For.
아, 그냥 한 명 있어.
네. 아이,
네.
아.
<laughs> 그 문에
어디에요?
물담배.
나가서, 돌담배에 나가서 오른쪽 끝에.
오.
기관총. 오, C4 창문에 붙었어.
지금 뮤트 있는 쪽이죠? 진호님 있는 쪽.
어허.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진이 머리
Leave now.
아, 그러면은
옮겼을 수도 있는데.
어, B 입구에 있는데요?
아무튼.
사운드 나요 계속.
창문 보고 있어요.
네, 진호, 아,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어우.
아, 짜증난다. 잡으러 간다.
지금 아무네 아무도 없음 저희.
어디 가서.
발소리.
와우.
오케이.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짜증나게 그럴래?
아, 저기 정문.
존나
근데 두 명이 죽어가지고 내심 기대를 할 수밖에 없었어.
<laughs> 이렇게 한 명씩 다 잘려주는 거 아닐까라고.
그러니까 한 명 정도 자르면 할 만큼 했다 이 생각 드는데 두 명 자르면 어? 이 생각하는 거지 이제.
<laughs> 이제 3명 자르면 자신감 확신으로 변하고.
혹시? 확신 오면 하고 아, 얘가 할 수도 있겠다. 할 수 있겠다.
사실 저 중간에 들어온 사람들이 안 나가도록 하기 위한
랜덤.
그것도 있을 거든.
매너였어.
오케이, 러쉬 갑니다.
랜덤 맞죠? 랜덤 아닌 것 같아.
레벨 왜 이렇게 낮냐?
<laughs> 랜덤.
아우, 250 레벨이네.
여기 랜덤 안 보여요? 그러면 적혀져 있. 풍길 풍까지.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랜덤인데 핑카 수류탄이나 아니 핑카 사건이야. 저 거의 일부러 보고 픽한 종류 같은데.
펜트하우스.
아, 네.
피질.
이거 kitchen이네.
Kitchen이야?
<clears throat> 아니,
펜트하우스.
아닌가? 아니
너, 아니에요, 아니에요.
당구장.
오케이.
2층이구나. 뭐야?
당구장이요?
왜 2층을 막아?
1층 왜 막고 있지?
뭐지? 뭘 어떻게 하자는 거지?
저기서 핸드폰 보려고.
네.
어?
뭐야? 당구장 아니.
정말 공사의 달인이거나 아니면은 그냥 바보인.
내 소리는 펜트하우스인데.
10 seconds before insertion.
네, 2층에서 내려와서 물담배
2층 맞아.
5
<clears throat> 예거 있어,
2층이
seconds to go.
예거.
당구장 아니면 물담배. 아, 당구장 아니면 그 펜트하우스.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설명했듯이.
The defuser is now secured.
물담배, 물담배. 2층 펜트하우스에 손 닿는 소리 나.
아, 위치 말고 위치 말고.
You located a bomb.
Deploying a claymore.
뭔가 하나 잡았어.
예고 잡았어요?
더럽게 안 죽네. 씨발가 몇 발로. <clears throat>
여기에도 한 명 있어.
물담배 에코. 물담배 계단 쪽이었어. <clears throat>
아씨, 그냥 들어가야겠다. 한번 더. 1층에 있었구나. 1층 정문 쪽에 예거 있어요.
오, VIP?
Loading mag!
뭐지? Castle인가?
나이스.
어우, 저기 시원하게 열리네.
One OpFor remaining.
야, 그
설치하는데
방향 오케이.
와우.
OpFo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저에게도 뭐 있었냐? 팀이 다 개성 넘치네.